안녕하세요, 여러분. 분리배출할 때마다 이거 맞나 싶고 좀 헷갈리잖아요. 근데 최근에 인터넷에서 막 과태료 폭탄 떨어진다 이런 소문이 돌아서 더 불안하셨을 거예요. 자, 오늘 그 오해랑 진실 제가 아주 시원하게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번 달부터 분리배출 잘못하면 과태료가 어마어마하게 오른다, 뭐 이런 거요. 아마 온라인에서 보시고 어? 이거 진짜야? 하고 가슴 철렁하셨던 분들 꽤 계실 거예요. 이제 분리배출 한번 잘못하면 정말 큰일 나는 걸까요? 네, 맞아요. 바로 이런 자극적인 영상들이죠. 주로 유튜브 같은 데서 막 퍼지고 있는데요. 이게 마치 정부 공식 발표인 것처럼 보이니까 이걸 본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셨던 거죠. 하지만 오늘 그 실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이 소문이 과연 진짜인지 아닌지 팩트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도대체 뭐가 사실이고 뭐가 거짓일까요? 여기 딱 정리가 되어 있죠. 온라인 루머 대 공식 발표, 제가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첫째, 올해 전국적으로 바뀐 분리배출 규정 없습니다. 둘째, 과태료는 나라에서 차 얼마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살고 가신 바로 그 동네, 그 시 군구에서 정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부의 공식 입장입니다. 담당 부서의 책임자인 자원순환국장님이 직접 나서서 그거 사실 아닙니다 라고 딱 못을 박았어요. 그러니까 과태료 폭탄 맞을까봐 했던 걱정은 이제 잠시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아니, 근데 그럼 도대체 왜 이런 혼란이 생긴 걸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우리나라 분리배출 정책이 말하자면 이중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 구조가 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간단해요. 중앙정부에서는 이런 방향으로 갑시다 하고 큰 틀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거고요. 우리가 실제로 지켜야 하는 세세한 규칙들은 바로 내가 사는 동네의 시청, 구청에서 정하는 거죠. 바로 이래서 바로 옆 동네인데도 우리 동네랑 분리배출 방법이 미묘하게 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딱 이거예요. 전국이 하나 둘 셋 하고 동시에 바뀌는 규칙은 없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우리 동네의 규칙. 그것만 잘 따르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점이 뭔지 알았으니까 해결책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다행히도 정부가 이런 혼란을 막기 위해서 아주 유용한 공식 도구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하나면 끝나요. 바로 생활폐기물 분리배출 누리집이라는 공식 웹사이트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괜찮아요. 주소창에 그냥 분리배출 점 케이알 이렇게만 쳐도 바로 연결되니까요. 앞으로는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가 얼마나 유용하냐면요. 우리가 평소에 쓰는 물건들 있죠? 무려 칠백삼십 개가 넘는 품목에 대해서 어떻게 버려야 하는지 사진까지 보여주면서 아주 자세하게 알려줘요. 웬만큼 헷갈리는 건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대단하죠? 자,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이 사이트가 얼마나 쉽고 편한지 한번 직접 써보는 것처럼 보여드릴게요. 우리 진짜 많이 헷갈리는 거, 영수증, 이걸 한번 검색창에 넣어볼게요. 보세요. 결과가 바로 나오죠? 종량제 봉투. 그냥 버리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정말 좋은 게 왜 그런지 이유까지 알려준다는 거예요. 영수증은 그냥 종이가 아니라 감열지라는 특수 용지라서 재활용이 안 된대요. 아하, 이렇게 원리를 아니까 이제 절대 안 잊어버리겠죠? 자, 그런데 분리배출에 또 다른 난관이 있죠. 바로 이런 특수 품목들. 다 쓴 건전지, 유통기한 지난 약. 이거 대체 어디다 버려야 하나 막막할 때 많잖아요. 걱정 마세요. 이 사이트가 그것까지 해결해 줍니다. 스마트폰으로 이 사이트에 접속해서 위치 정보만 딱 켜주면요. 내 주변에 있는 건전지 수거함, 폐의약품 수거함, 헌옷 수거함 위치를 지도로 바로 보여줘요. 와, 이제 이거 어디다 버리지 하면서 헤맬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자, 어떠세요? 이제 혼란은 끝! 자신감을 가질 준비가 되셨죠? 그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명확한 행동 계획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핵심, 단 하나만 기억하라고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자극적인 온라인 영상이나 불확실한 소문에 더 이상 흔들리지 마세요. 대신 정부가 직접 만든 이 공식 정보를 믿고 활용하는 것, 이게 가장 정확하고 가장 빠른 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정답을 알고 계십니다. 손에 무언가 버릴 것을 들고 음, 이건 뭐지? 하고 헷갈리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첫 번째 행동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맞습니다. 스마트폰을 꺼내서 분리배출 점 케이알에 접속하는 것. 이제 여러분도 분리배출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